안녕하세요. 저는 한양대학교 전기공학과에 편입한 손성곤입니다. 제가 편입을 준비하게 된 계기는 수능을 보면서 언어 영역이 6등급을 맞아서 상당히 대학 선택의 폭이 좁았습니다. 그에 비해 편입 같은 경우는 영어랑 수학만 잘하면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 아마 편입을 막연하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 편입에 성공한 아는 형이 김영편입을 소개해 주었고, 그리고 저 스스로 편입학원을 여러 군데 알아보다 보니 김영편입이 가장 인지도가 높아서 김영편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또한 김영편입을 다니면서 가장 좋았던 점이 학원 수강생이 많다 보니까 제가 모의고사를 본 뒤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 정확히 알 수 있어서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저는 학교를 병행하고 수학이랑 영어까지 같이 하기 때문에 시간적인 제약이 상당히 많았습니다. 그 시간적인 문제를 해결하고자 한자리에서 꾸준히 공부하는 방식을 선택했는데요. 학교에서 공부할 때는 학교 도서관에서 꾸준히 10시까지 공부하고, 학원에서 공부할 때는 학원 문 닫힐 때까지 꾸준히 열심히 공부했고, 이동 시간 같은 경우에도 항상 손에 단어책을 들고 다니면서 단어를 외웠던 게 아마 저의 합격을 결정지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는 상반기에는 영어를 수학보다 비중을 높여서 공부를 했고, 하반기로 갈수록 영어랑 수학 딱 절반씩 나눠서 똑같은 비중으로 공부를 했습니다. 특히 저 같은 경우는 문법이랑 어휘에 비해서 독해 부분이 상당히 취약했습니다. 그 취약한 부분을 보완하고자 독해도 하나의 언어 능력이기 때문에 신문이나 뉴스위크 등을 보면서 그 언어 능력을 보완했습니다. 수학은 공식 암기가 필수이기 때문에 공식은 항상 바로바로 떠올릴 수 있게끔 공부를 했고, 똑같은 문제를 반복적으로 풀었습니다. 그게 아마 합격을 결정지은 것 같습니다. 저는 매월 넷째 주에 김영편입에서 주관하는 모의고사를 볼 때마다 슬럼프가 찾아왔습니다. 그 슬럼프를 극복하기 위해서 모의고사는 모의고사 점수일 뿐이고 편입시험에서 합격을 결정짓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마음을 저 스스로 다독이면서 슬럼프를 극복했습니다. 시험 직전에 전날에는 영어를 공부할 때는 제가 이전부터 정리해왔던 문법 카드가 있습니다. 그 카드를 가지고 주로 공부를 했고, 단어 같은 경우는 항상 봐왔기 때문에 빨간 책을 공부했었는데 그 빨간 책을 그냥 하루에 쭉 넘기면서 한 권을 그냥 쭉 봤습니다. 그런 식으로 마음을 정리하다 보니까 한결 편했던 것 같고, 수학은 공식 암기가 또 헷갈릴 것 같아가지고 공부했던 공식을 한번 쭉 정리하면서 마음을 다잡았습니다. 앞으로 학점 관리를 잘해서 기업에 매달리는 사람이 아닌 기업이 원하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. 저에게 있어 편입이란 터닝포인트입니다. 편입을 통해서 이전에 없었던 자신감을 얻고 뭐든지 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이 생겼습니다.
편입시험이 경쟁률이 상당히 높아서 많은 학생들이 걱정한 부분이 많습니다. 하지만 다들 고등학교 시절에 공부를 많이 안 했기 때문에 편입시험을 보는 거기 때문에 크게 부담 안 가지셔도 되고, 자신이 후회 남지 않을 정도로만 열심히 공부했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꿈을 향해 도약하라! 김영편입 화이팅!